왜 광야로 끌고 나가십니까? 광야는 세상 일이 없는 곳이잖아요. 세상 일이 없는 곳으로 끌고 나가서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이 뭡니까? 바쁘지 않게 해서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부어가지고 하나님이 제일 큰 현실로 만들어지게 하려고. 마귀가 뭐합니까? 세상 일이 크게 보이게 하려고 세상 일에 자꾸 마음을 잡아당겨가지고 내 마음을 집어넣으면 집어넣을수록 풍선처럼 세상 일은 크게 느껴지니까 옳지, 돈 문제 크게 만들어라. 크게 만들어라. 그래서 하늘이 있다 그러고 하나님 때문에 만족하자 이렇게 얘기해도 그게 무슨 얘기냐? 비현실적인 얘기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는 겁니다. 비현실이 아니에요. 내가 마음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 문제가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는 것이지, 반대로 세상 일을 크게 느끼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비현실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일들의 본래의 크기는 무엇일까요? 제목이 나르는 새는 걱정할 틈이 없다였어요. 굴뚝새는 나르지 않고 굴뚝에 앉아서 세상을 보니까 세상 문제가 커 보입니다. 그러나 하늘을 나는 새, 우리 마음이 땅에 바쁘지 않고 하늘에 갔다. 그 하늘에서 하나님 품에 안겨서 우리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느껴지는 게 그게 본래 이 세상 문제의 크기입니다. 왜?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이 스스로 있는 자이시고 그 스스로 있는 자가 이 지구와 삼라만상을 만드셨고 지구 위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있게 허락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스스로 있는 자가 계시는 하늘에서 보는 크기가 진짜 크기거든요. 근데 십자가를 통해서 이 세상에 대해 마음이 바쁘지 않도록 하고 문제가 크게 보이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이 주님이 부활 승천하는 길을 따라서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 품에 안기면 하나님이 충만해지면서 하나님이 충만한 상태에서 세상의 문제를 봅니다. 하늘에서 문제를 볼 때 어떻게 보입니까? 태백산도 요만해 보이고 로키 산맥도 성냥갑만해 보여요. 그래서 성경에서 믿음이 있으면 이 산더러 옮겨 바다에 빠지라 해도 빠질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